사실은 뭐 이렇게 여사친을 많이 만나고 다녀도 늘 아내분이 대장금이다 할 정도로 이렇게 잘 챙겨주신다고 하는데 김병기 씨의 비법이기도 하지만 아내분의 비법이겠죠.
<laughs> 네. 네.
그렇죠. 사랑의 비법.
자, 단백질 충전 고혈당 타파 비결 하나, 둘, 셋.
당뇨 가족력 김병기 씨의 혈당 관리 비결은?
고혈당 타파 비결 하나, 둘, 셋.
그릭 요구르트.
요구르트 범벅? 이게 뭡니까?
저 마른 과일들, 귤, 사과, 이거를 점심 저녁 중간에 그런 거를 출출할 때 또 이렇게 좀 허전할 때 좀 그걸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사과. 허전할
간식으로 드시는.
그릭 요거트에다가 이제 건과를 넣어서 드시는
네. 맛있을
네.
거군요.
것 같아요.
예.
건강하게
예.
맛은 있겠네.
드시네요.
자, 이거 하여튼 특이한 방법이네.
네.
건과일을 드신다는 게. 자, 다음 또 볼게요. 천연 인슐린 당뇨병 관리 비결 하나, 둘, 셋.
짠.
아, 돼지 감자요.
돼지 감자요?
감자.
진짜 돼지 감자 많이들 드시죠?
예, 예.
맞아요.
네.
네, 돼지 감자입니다. 바로 저 돼지 감자를 달여서 먹기도 하고.
예.
저거 장아찌로 먹어도 맛있어요.
네. 아, 돼지 감자를?
네. 네.
두 가지의 비법이 지금 나왔는데.